네, 지금 보면은 이렇게 주민 팜을 만들었었고요. 어부 주민 5마리를 이렇게 뽑았습니다. 이제 실 복사기가 엄청나게 복사가 되기 때문에 사실 이것만으로도 충분하긴 하거든. 이제 이 주민들을 제가 잠수를 태워놨다 이 정도로 만들어져 있다. 잠수를 타니까 이제 지들이 막 당근 막 캐내고 막 하트 뿅뿅 하면서 이제 애를 낳았더니 이렇게 많이 늘어났다. 근데 너네들은 왜 반신욕하고 있냐? <laughs> 뭐지? 눈이랑 플레임 반반이라고? 맞아요, 맞아요. 반반이에요. 국제결혼이라서. <laughs>
대구 없는 어부는 실거래만 하니 이름을 실업자로 바꿔줘요.
센스가 넘치시네요, 선생님. 아, 당연히 해드려야죠. 실업자. 실이 없으면은 실업자. 그럼요, 그럼요, 그럼요. 그럼 실 있으면 실 이자로 하는 거 어때요? 아, 그건 좀 아니라고요? 알겠습니다. 실업자. 네네네. 실 없으니까 실업자. 여기가 됐고, 여기 해놨고, 여기 팔고, 여기 없고. 오케이, 오케이. 네, 5마리 중에 3마리만 대구를 매입해주고 있죠. 사실 오늘 해야 할 일이 2개가 있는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여러분들이 좀 골라주세요. 첫 번째, 이 주민들을 사서 주민으로 만들어서 reroll을 한다. 이게 첫 번째고요. 두 번째, 전초기지 경험치팜을 지금 만든다. 야생으로. 아, 3번 마카오톡 한다. <laughs> 네, 3 치시는 분들은 정작 내가 마카오톡 하면 나갈 거면서 <laughs> 4번 없네요. 4번 방종한다입니다. 자,
뚜뚜형은 장치 만들어. 우린 자러 갈게.
이런 쓰레기가. <laughs> 매니저님 4번이라고 안 해도 10분 밴하시면 됩니다. 이 자식들아, 뭔 방종이야 임마. 그럼 내 방송을 보지 마. 그럼 자동으로 방종 아니야? 한 마리만 유효 옵을 뽑고 마카톡을 할까? <laughs> 매니저님 도박 좀 걸어주세요. 내용이 뭐냐면은 수선 또는 날카5 또는 가벼운 착지 4 9시 10분까지 뜨느냐. 하이빅스비 9시 10분에 알람 가자. 보호 3 안 떴고, 폭발보호 4, 보호 4. 아, 이거 좀 아쉽다. 효율 2. 아유, 이거
다중발사, 차가운 걸음, 차가운 걸음, 안 떴고, 안 떴고, 직전.
소실 수. 아, 매니저 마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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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빨리 마감해. 마감했어. 마감했어. <laughs> 내가 마감했어, 내가 마감했어. 깜짝이야. 휴, 이게 뜨네. 아, 근데 34원은 좀 에바 아니냐? 이거 다시 reroll 할게요. 자, 다시 해주세요 매니저님. 똑같은 항목으로. 미끼원 밀치기
안 떴고, 안 떴고, 차가운 걸음, 직전, 무한, 안 떴고, 소실.
날카 3 안 떴고. 오, 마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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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감. 와, 이게 이렇게 뜬다고? 오케이, 요건 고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벼운 착지 4가 진짜 없거든요. 없어요, 가벼운 착지가. 그래서 필요했거든요. 물갈퀴도 없어? 아, 진짜요?
포인트 복사 달달하네.
책 좀 가지고 올게요. 옛날 집에 책 많을 거예요 분명. 나 도서관 한번 털었던 것 같거든? 아니, 내가 마크 한 개만 와가지고 지금 헷갈려. 아니, 왜 없어? <laughs> 왜 없지? <laughs> 아, 이거 책장을 사야겠다. 사서 주민 해가지고. 폭죽? 아, 셜커 상자 안에 있었구나. 안녕? 어? 어? 뭐야? 어?
야, 얘 이름 어떻게 됨? 업자야, 실업자야, 일로와, 업자야. 자, 아이고, 야, 우리 업자. 자, 아, 우리 업자 이렇게 됐네. 이거 끈 없나, 끈? <laughs> 잠깐만요. 끈 마려운데? 아, 끈이 없네. 일단은 그럼 보트로 해볼까? 자, 나를 때리러 와라. 자, 자, 타라. 타, 아, 탔다! <laughs> 탔다! <laughs> 업자야! <laughs> 자, 주인님 때리면 어떡해. 자동차 날개 달렸다, 야. 이거 윙 달렸다, 윙. <laughs> <laughs> 아파. 아, 제트 엔진. 아, 쳐서 밀자고? 쳐서 밀면 얘 아플 것 같아가지고. 아, 안 아프네? 다행이다. 방향이 어디지? 근데 난 별로 속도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아가지고 이게. 아, 미안해, 미안해. 업자야, 미안해. 아, 미안하다, 야. 근데 이 방향이, 아, 저긴데, <laughs> 잠깐만요. 그냥 탈게, 그냥 탈래, 그냥 탈래. 실수 두 번이나 때렸네. 아. 자, 그런데 팬텀 이름 뭘로 할까요? 우리 지금 당장 급해서 업자라고 했는데 플레이어가 너무 잠을 안 자면은 이제 나타나서 툭툭 치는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악몽 같은 거, 악몽. 흑화한 뚜아리 어때? 흑화한 뚜아리? 가끔 흑화한 애들이 이제 밴당해 놓고서도 이메일로 자기 불만인 거 계속 말하는 애들이 있거든요. 뚜뚜형 저 왜 밴했어요? <laughs> 이러면서 꾸준히 이메일로 어필하는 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메일로 차단하자. 그럼 이메일 아이디 또 만들어 와. 그런 애도 있기 때문에 흑화한 뚜아리 난 괜찮다고 생각하는데. 녹턴도 좋다. 또 좋은 아이디어 또 있으면 또 바꾸도록 할게요. 팬텀은 교배 안 되냐? <laughs> 이거 리소스 팩을 빼면은 이제 오리지널 형태가 되는데, 좀 심심하긴 하네. 뭐야 이 점은? 뭐야, 겨털이야 뭐야? 에메랄드 분해하고 가벼운 착지 사서, 아, 좋아요. 고정됐죠 이제. 그 다음에 제 신발에다 바릅니다. 와, 드디어 바르네. 와, 씨, 레벨 얘 수리도 못하겠네 나중에는. 안녕 녹턴. 멋있네. 얘는 회복 포션으로 회복을 할까요? 데미지를 받을까요? 얘 강타 한 방이었나? 강타 한 방이면 언데드니까 회복으로 데미지 받겠죠? 생각해보니까 그렇네. 지금 내가 필요한 게 뭐 있죠? 야, 물갈퀴가 없구나. 물갈퀴 붙이려고 하면 이제 큰일 나는 거 아니야? 헉, <gasps> 잠깐만.
팬텀 이름, 악몽 꿔서 뚜뚜형에게 원을 가지고 변신해서 뚜뚜형 공격하는 뚜아리 으로 해주세요.
잠깐만요. 뭐라고요? 잠깐만요. 악몽 꿔서 뚜뚜형에게 원을 가지고 변신해서 뚜뚜형 공격하는 뚜아리요? 레벨! 아! <laughs> 씨. 아, 씨. 아, 네! <laughs> 난 평생 물갈퀴 없이 써야 돼? 이거 써야 돼, 이거? 아, 이게 좀 더 깐지인데? netherite 두 겹으로 씌워져 있어가지고 깐지인데? 게다가 여기 영혼가속도 있잖아요. 합치라고요?
합치라고요? 잠깐만요. 야, 합치면 이만큼 낭비도 없는데? 합쳐지긴 하겠지. 어씨. 아씨. 안 되는데요? 숫돌로 갈으라고? <laughs> 이 영상 좋아요 1000개 넘으면 숫돌 갈겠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좋아요 얻어야지. <laughs> 일단은 독서대 챙기고요. 자, 그럼 매니저님 날카 5 또는 수선 9시 30분까지 뜰까요? 해주세요. 왜 전직 안 하냐니? 어라? 했다. 아! 와, 아깝다. 휩쓸기. 밀어내기. 약탈3. 아! 근데 너무 안 뜨는데? 살충 5. 우와! <laughs> 날카 5가 안 뜨네요. 와, 근데 좀 에반데? 아, 떴습니다. 떴는데 너무 비싸가지고 1번으로 해주시면 되고요. 이 비싸서 이건 안 쓸 거예요, 근데. 전 안 쓸 겁니다. 갈아요. 아! 우와, 떴다! 와우, 매니저님 분배해주세요. 와, 이게 뜨네? 와, 레전드가 떴네요. 아, 다행히도 얘가 책장을 사주네. 아, 다행이다. 야, 이번 시즌 괜찮은데요? 아니, 두 번째 주민만에 뜨네, 이게. 장충동 족발 왕족발 보쌈 야쿠르트 없으면 족발 주세요. 악몽 꿔서 뚜뚜형에게 원을 가지고 변신해서 뚜뚜형 공격하는 또아리. 오케이, 오케이. 때렸습니다. 짠! 어우씨, 왜 이렇게 길어? <laughs> 얘 디노본에서 보고 싶은데 갑자기? 디노본. <laughs> 이게 더 어울리지 않아? 잠깐만. 이게 더 어울리는데? 보트에 씌우기에는? 근데 어쨌건 원상복구하도록 할게요. 1,000원이니까. 감사합니다. 오, 신기하다. 워든의 디노본 하면 어떻게 되냐고요? 너가 해보세요. <laughs> 나한테 해달라 그래. 나 실험 매니아 뭐야. 오케이, 오케이. 자, 그럼 솔로 생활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